안녕하십니까. KBN 뉴스입니다. 오늘은 미 전역에서 중간선거가 실시됐습니다. 이번 선거는 공화당의 압승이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밤 늦게는 당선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전망됩니다. 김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오바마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평가하는 중간선거가 오늘 미 전역에서 실시됐습니다. 임기 육 년의 연방 상원의원 서른일곱 명과 임기 이 년의 연방 하원의원 전원, 주지사 서른일곱 명을 포함한 각 지역 선출직들이 오늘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게 됐습니다. 이번 선거는 공화당의 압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각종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하원에서는 공화당이 원내 과반수를 차지해 다수당이 될 것이 확실시돼 권력 서열 삼 위인 하원의장 자리 역시 공화당 원내대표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상원 역시 공화당이 원내 과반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돼 의사진행방해를 피할수 있는 슈퍼 육십 석 구도를 민주당은 지키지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서른일곱 개 주에서 실시되는 주지사 선거 역시 공화당 잔치로 끝날 것으로 보여 미 정치판에 지각 변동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한인사회는 뉴저지 팰팍에서 삼선에 도전하는 제이슨 김 시의원과 버겐카운티장 선거에 관심을 모이고 있는 가운데 오늘 밤 늦게 당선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.
옛날에는 투표를 할 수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에서 이제는 어떻게 투표할 것인가 이런 부분으로 발전했다고 볼 수 있죠. 지역에서의 선거들은 뭐 시의원 선거다, 그다음에 주하원 의원 선거다 이런 것은 후보자 한 사람 개인 개인의 됨됨이가 상당히 중요한데 연방 차원에서는 이 후보자 개인의 됨됨이보다도 당의 정책과 당의 활동 내용, 당의 입장 이게 후 유권자들이 후보를 선택하는 데 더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선거마다 이렇게 좀 차이점이 있는데 어, 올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각 당의 정책, 당의 활동에 대한 점수를 가지고 좀 투표하는 어, 방식이 올바르지 않을까 그렇게 저희들이 주로 말씀을 드립니다.
경기 침체가 지속되는 가운데 정부 재정, 경기 부양책 성과 여부 등 경제 살리기 이슈가 핵심 쟁점으로 부상한 이번 선거는 오바마 대통령의 개혁 노선에 힘을 실어주느냐, 공화당의 경제 대안이 부상하느냐에 따라 오바마 행정부의 집권 후반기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 KBN 뉴스 김재윤입니다.